저희 지금 신학기 용품 사러 가는 중입니다.
맞아요. 지금 다이소에 물건을 사러 가고 있는데
볼펜은?
있어?
화이트는?
있지?
뭐야, 다 있네? 공부를 안 해서 없는 줄 알았지.
이건 뭐야?
이거 가계부인데?
가계부를 왜 사서 지금?
<laughs> 나 저 공책인 줄 알았어요.
<laughs> 맞아, 너무 넓어가지고 뭐부터 봐야 될지 모르겠어.
이거 레전드인데요? <laughs> 이거 여러분 이거 클레버 TV!
안녕! 클레버 TV의 나입니다.
다린.
저희 여기 어디죠? <laughs>
여기는 저희가 다이소 왔어요.
네, 맞아요. 다이소 가서 이제 신학기 되잖아요. 중학생.
아, 네. 그래서 물건을 새로 여러 개 많은 물건들을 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벌써 중2가 되는 게 믿기지가 않고 <laughs> 근데 저희 둘 다 중학생이기 때문에 잘 맞을 거라 생각하고 다이소로 얼른 갑시다.
오. 네. 고고.
고고!
우와.
다 있어, 여기는. 잠시만, 어디부터 가야 될지 모르겠어. 너무 넓어서.
너무 커요, 여러분. 어디로 가야 돼?
나 벌써부터 길을 잃은 것 같거든?
막막한데.
여기서 뭘 골라야 될까?
너무 많아. 한국인도 완전 종류가 진짜 많다.
이거 뭐야, 이거?
10개 쓴 아트펜.
오! 얼마?
2,000원?
2,000원. 이거 괜찮나?
괜찮다. 응.
난 이걸 써볼게.
응.
2,000원, 난 2,000원 썼어, 벌써.
<laughs> 2,000원.
열심히 골라보시죠.
<laughs> 귀엽긴 한데.
맞아. 근데 안 쓰니까.
이거 안 쓰니까.
이 귀여운 거를.
그니까. 마카롱 지우.
헐, 마카롱.
대박. 나 이거 사야겠다.
헐.
<laughs> 귀여운 건 무조건 다 사야죠.
그치. 귀여운 걸. 여기도 마카롱 있는데요?
오, <laughs> 여기 마카롱.
<laughs> 같은 마카롱인데.
<laughs>
<laughs> 돌아다녀보자. 어떻게 뭐든 있겠지?
아, 그래. 크니까 다이소가.
수첩도 있어요.
우와.
노트네. 귀엽다.
우와.
난 이거 사야지. 4,000원 썼어.
<laughs>
이렇게 두 개 우선.
나도 노트 사야겠다.
노트는 언제나 필요해.
그래.
이건 뭐야?
이거 가계부인데?
가계부를 왜 사서 지금?
<laughs> 나 저 공책인 줄 알았어요.
<laughs>
이건가?
이거 열 수 있네.
열 수가 있다. 아, 이거네.
오, 줄도 있네.
근데, 원하던 그게 아니에요.
<laughs>
이제 어디로 갈까요? <laughs> 너무 멀어.
맞아, 너무 넓어가지고 뭐부터 봐야 될지 모르겠어. 이런 게 되게 무난하고 좋은 것 같기도 해.
아, 나 이걸로 해야겠다.
나도 이걸로.
아, 2,000원을 꺼내서.
잘 가. <laughs> 너무했어.
자.
진짜 나와야 돼, 이거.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뭐가 나온 소리 났는데?
응. 1.
예. 나왔다, 나왔다.
이거는 내, 잠시만, 글씨가, 에?
아. 응?
아, 야, 뭐 이렇게 커?
오, 야, 대박 큰데, 언니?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은채.
민선입니다. 안녕. 저희 지금 신학기 용품 사러 가는 중입니다.
맞아요. 지금 다이소에 물건을 사러 가고 있는데 일단은 뭐 살 거죠, 민솔 씨?
일단 저희는 중학생이 되잖아요, 이번에. 민채 언니가 꿀팁을 알려줬거든요.
오, 뭔가요?
그걸 좀 반영해서 해볼게요.
그럼 일단 다이소로 바로 고고.
고고. 우와, 왜 이렇게 넓어?
10개?
여기 맞아? 손소독은 필수. 우와.
이런 통도 되게 유행이 있을 것 같은데.
귀여워. 아, 약이네, 이거.
약통.
약통이. <laughs> 이런 거울 하나씩 있어도 되지 않아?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씩 살까?
우와. 그럴래?
왜냐면은 학교 책상에서 이게 거울은 필수잖아요, 여러분. 1,000원인데 하나씩 살래? 우리 커플템으로 맞출까?
그럴까? 그래, 하나씩 사자. 오, 너무 귀엽다.
이거 보여줘.
이거를 하나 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넣고.
자, 이거를 일단 내 쪽, 너 쪽 이렇게 분리를 하는 거야.
<laughs>
것 같은데?
너무 예쁘다.
나와라! 소소하지만 확실한 계획이요. 이런 공책도 되게 다양하게 있어요. 이 스터디 플래너가 있는데
이것도 필요할 것 같아, 스터디 플래너. 꼭 필요하지 않을까? 귀엽다, 이거.
다이어리예요.
귀엽지? 일단은 패스.
응, 그래.
인형! 복숭아인가? 복숭아다. 여러분, 단무지 젤리. 한 번도 안 먹었어.
단무지 젤리요?
그니까. 이거 필요해. 이것도 필요할 것 같아.
어? <laughs> 갑자기?
먹어야지.
여러분 완전 대박이에요.
우와, 여러분.
짱. 갑자기 여기서 인형 뽑기를?
뭐야? 어? 안 되는 거 아니야?
어? 잠깐만.
뭐야? 한번 해볼래?
99번 있는데?
뭐지?
한번 해보자.
<laughs> 뭐지? 왜 되지? <laughs> 뭐야, 이거?
어?
어? 뭐야, 이거? 돈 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떨어뜨리네. 봐봐, 집, 아, 무료래!
무료니까 해봅시다.
인형은.
너 뭐 살지 결정했어? 나 하나도 결정 안 했어.
어, 나도 너랑 똑같아.
근데 뭐 사지? 그러니까 웬만하면 있을 건 다 있어, 그치?
비슷한 말이지. 응.
어? 뭐야? 이거 되게 예쁘다. 볼펜은 사는 게 아주 까다로워가지고
그냥 볼펜은 쓸데없지 않아? 되게 집에 한 개만 있으면 되지 않아?
쓸데없다니요.
아니면 색깔 펜?
너는 학교에서 필기 같은 것도 잘 안 하지?
어, 잘 안 하지.
그러니까 그런 거야. 나 이거 살래. 여기 노트다.
근데,
여러분들 노트는 인덱스가 아주 좋아요. 인덱스 노트. 나 메모지 사야겠다. 메모지, 메모지, 메모지. 접착 메모북. 근데 너도 좀 빨리 사.
응.
너 지금 아무것도 안 샀어.
나도 노트가 필요해.
노트? 내가 약간 이제 3학년이잖아.
추천.
아이들의, 후배들의 우상이 되기 위해서 굉장히 쪄 보이고 간지나는 <laughs> 그런 노트를 내가 추천해줄게.
아, 말은 번지르르 하네. 어, 빨리 골라주시죠. 어, 이거 그 신문지 잡지 그 느낌인데.
괜찮은데?
어, 나 이거 쓸까?
아주 괜찮구만. 심지어 1,000원이야.
어,
가격도 아주 합리적이야.
저를 따라오세요.
네!
기차놀이입니다. 기차놀이.
저는 공책 하나 사겠습니다.
네, 공책 한번 골라주시죠.
근데 뭘.
네, 좁은 칸이 예쁘긴 한데 넓은 칸들은 스프링 좋아요?
그래도
아니면은
저희 학교는 스프링 달린 걸 못 쓰게 해서.
아, 이제 고학년 되면 좁은 칸을 많이 쓰거든요. 이거나 분홍 색깔도 있거든요. 여기에 빨리빨리 넘길 수 있어요.
아까 봤던 거. 그러면 저는 이 핑크색 요거를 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분홍색.
그냥 저는 40으로 그냥 이런 거 살게요.
이런 거, 이거 좋아요.
아, 이거 아이스크림 진짜 맛있는데.
그 정도는 아닌데, 솔직히.
요거야?
아, 맞아. 저거 진짜 맛있어. 옛날에 학교에 친구가 가져왔었는데.
개인적으로 이런 거
우와, 짱 귀여워. 나 이거 내 스타일이야, 이거.
오.
너무 귀엽죠, 이거. 키티.
가린이가 드디어 공책 골랐나요?
이건, 이걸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늘도 나를 위한 노력과 집중.
네. <laughs> 아, 나도 빨리 사야 되는데.
지금 가린이가 고민만 하고 지금 하나도 안 사고 있어.
아, 진짜 너무 많이 사고 싶은데, 근데 지금 신학기 되면 원래 이제 교실에서 약간 춥잖아.
응? 응.
근데 약간 창가 쪽에 앉으면 그때 방석이 필요할 것 같아서 방석을 사려고 했는데
그치. 아, 방석. 어떡하지? 방석은 나중에 다른 데서 사야 될 것 같은데?
귀엽.
여기도 되게 많네요.
뭐가 많아 되게. 근데 3,000원이네. 딱 됐네.
딱 되는데?
그럼 이거 사야겠다.
오케이.
전 이거 살게요.
자, 다 10,000원 골랐습니다.
네.
이제 계산하러 갑시다.
계산만. 네.
민치 언니가 추천한 건 방석.
민천이가 추천? 아, 중학교 필수템 방석이라고.
깜짝이야.
완전 귀여워.
어머! 이거 봐봐. 근데 이거 너무 화려하다.
여러분, 너무 귀여운 방석들이 이렇게 많이 있어요. 아까 돈방석도 있고.
방석이야, 이거?
방석이야. 돈방석이 어디 있었죠?
이건가 봐.
하나씩 get.
하나씩.
우리 지금 다 커플템으로.
<laughs> 다 커플인데?
그니까 get.
뭐지? 꽤.
저희는 스터디 플래너를 살 겁니다.
네.
우리 스터디 플래너 어떤 거 살래?
난 이거. 너도 이거?
2,000원인데
12개월!
여기에 이렇게 있어요. 1년 계획표, 시간표, 하루 일과표. 오, 이거 딱 좋은데요?
좋다. 여기까지만 할까?
근데 문제는
헐, 이거 2개에 1,000원이에요.
오. 그럼 이걸로 해요.
가성비 가.
맞아요. 근데 이거 레전드인데요? <laughs> 이거, <laughs> 여러분 이거. <laughs> 네.
저는 오늘이 처음입니다. 수정 테이프.
오, 진짜요?
네.
근데 수정 테이프 솔직히 필요 없어요, 많이. 우와, 이거 짱 귀엽다. 우와, 인형이 한 개 남았는데요?
과연?
우와.
아!
우와, 우와, 해볼래? 우리?
해보자.
약간 뭔가 가능성 보이는데요?
설마.
근데 이거
아, 다행이다.
조이스틱을 움직여 게임을 시작한다. 스텝 2, 즐겁게 인형을 뽑는다. 스텝 3, 인형을 카운터에서 계산한다. 네, 안녕히 계세요.
맞나 이게? 아, 난 이런 거 찾는 건데.
예?
서류용 서랍? 너는 못 찾는 건데? 약간 이면지나 과목별로 이렇게 나눠서 넣어놓을 수 있지. 근데 이런 거 진짜 사물함에 하나 있으면 깔끔해 보일 텐데.
그렇네.
나 이건 사야겠다.
사야겠다.
살 거야? 그럼 재고 달라고 말해야겠다.
어, 필요해, 필요해.
이거 잠깐만, 나 지금 얼마 썼지? 나 7,000원 썼지? 7,000원에 여러분 저 테이프 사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계산하면 돼.
테이프는 여러분 예쁜 걸 살 필요가 없어요. 그냥 가장 잘 붙어지는 걸로만 사면 돼요. 얘 여기에 글씨 쓸 수 있대.
12mm.
내가 사야겠다.
어, 뭐? 난 어떤 거 사지?
저 지금 8,000원 썼고요. 너 테이프 사게?
어.
너 테이프 왜 글씨 쓸 거야?
아니?
그럼 그냥 이런 거 사.
그래?
이거 네가 사는 게 아니야. 자꾸 나 지금 시키는 거 같은데?
어, 어. 부탁이지. <laughs>
<laughs> 너가 평소에 아무것도 안 사고 맨날 쓰던 연필, 부러진 연필이나 쓰고 그러니까 그렇지.
야, 그게, 아끼는 거야. 어?
형광펜은?
있지?
볼펜은?
있어?
화이트는?
있지?
뭐야, 다 있네? <laughs> 공부를 안 해서 없는 줄 알았지.
아휴.
그리고 또 뭐 필요하지?
야, 너는 근데 있어봤자 그거 쓰지도 않는 거 엄청 막 쓰잖아.
아니거든. 나 되게 잘 쓰거든.
필통에 보면 수북하게 쌓여있는데 밑에 있는 거는 1년 전에 사놓고 한 번도 안 쓰고.
아니고 나 되게 굉장히 알뜰하거든? 아니라고. 아니 근데
아니, 이건 어떻게 이걸 작은 걸 다 빼야 될 것 같은데?
아니 그거 그냥 차례차례로 넣으면 돼.
차례차례가 뭐야?
차례차례. 아 진짜 정말 여러분 신경 쓰여요. 굉장히.
차례차례라고. 몇 개 벌려줘 봐봐.
난 이렇게 혼자 척척 잘 했는데.
좀 한 번만 도와줍시다.
아니 세로로 넣으면 될 거 아니야. 그래 그렇게.
놓고 있잖아.
그래.
아, 하나하나, 어? 됐어.
됐어.
제가 내 펜 하나만 더 살래?
하나. 여기 옆에도 팬이 많이 있습니다.
야, 근데 여기 봐봐. 이게 다 있어.
빰빠밤, 빠밤, 빠밤.
네.
제가 다 하고 카메라 드려드릴게요.
도와드릴게요. 네, 여기요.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쇼핑.
완료! 저희 그래도 필요한 것만 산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딱 10,000원어치. 저희처럼 약간 방석이나 학교에서 필요한 꿀,
없는 것들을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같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
뿅.
클레버 멤버가 되는 방법이나 아카데미 등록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에서 클레버TV를 검색해주세요.
우연은 아닐 거야. 꿈도 아닐 거야. 정말 너 날 기다린 거 아니야. 매일매일 똑같이 지나는 이 길이 왜 이리 설레는 건데. 어쩌다 아니잖아. 혹시 아니잖아.